내가 그렇게 뜨겁게 사랑해줬는데 그는 왜 떠나갔을까? 그러면서 그녀는 더욱 열렬히 아이스크림을 빨았다. 그가 떠난 건 필연이 아니기 때문이지. 그러니 미련을 두거나 슬퍼할 필요가 없어. 필연은 열정의 온도가 같아. 심장의 결이 같다는 얘기지. 서로 다른 개체가 만나 사랑을 이루려면 열정의 온도가 같아야 해. 열정의 온도는 무언가를 좋아하는 마음의 정도를 말해. 무언가를 보고 설레는 정도에 따라 심장이 뛰는 속도가 달라져. 많이 설레면 심장이 빨라지고 설레지 않으면 평상시와 같겠지. 심장이 움직이면 열이 날 테니 심장이 뛰는 속도와 힘에 의해 생명체의 온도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테지. 그 정도가 열정 온도야. 그런데 심장의 빠르기는 심장에 새겨진 무늬가 결정한대. 결이 깊고 단순하면 힘있게 뛰고 결이 잘고 얕으면 심장의 힘은 그만큼 줄 거야. 심장의 속도는 심장의 결에 따라 달라지고 열정 온도는 심장의 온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말이지. 그러니 열정 온도가 맞는다는 것은 심장의 결이 같다는 의미겠지? 서로를 보고 심장이 뛰는 정도가 같다는 말인 거고, 그건 심장의 결이 같다는 말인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심장의 결이 열정의 온도를 결정한다는 말이지. 사람마다 얼굴이 다르듯 심장의 결도 다르겠지. 심장의 빠르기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어떤 결이냐에 따라 사람마다 다 다른 거야. 심장의 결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야. 심장이 엄마 뱃속에서 결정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건 탄생 이전 수만 광년 전부터 인식되고 각인되었던 기억들이 새겨져 만들어진 거지. 기억이 같으면 결도 같아. 그러니 수만 광년 전에 함께한 인연, 필연끼리는 당연히 심장의 결이 같겠지.
길을 가다가 바꿀 수 있는 대상은 안타깝지만 필연의 대상은 아니야. 아닌데도 맞는다고 자꾸 우기거나 착각하면 삶이 불행해져. 살면서 가짜 열정의 대상이 되거나 가짜에게 열정을 투자하는 우는 범하지 말아야지.